안면거상 왜 사람마다 다른지, 안면거상의 유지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안면거상 수술, 안면거상 재수술을 염두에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테일러성형외과 타구현입니다. 자, 오늘은 안면거상 유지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안면거상 수술, 안면거상 재수술을 염두에 보고 계신 분들은 유지기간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요. 흔한 수술이 아니다 보니까 주변에서 들을 수 있는 얘기가 한정적이고 또 인터넷에서 후기들을 찾아보시다 보면서 더 불안해하시죠. 누구는 효과가 없었다, 누구는 효과가 너무 짧았다, 벌써 다 돌아왔다, 뭐 이런 후기도 보셨을 거고, 잘 유지 중이다, 너무 만족한다, 이런 후기도 보셨을 거예요. 왜 사람마다 다른지, 대체 안면거상의 유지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테일러 탁탁! 안면거상의 평균 유지기간이 어떻게 되느냐? 자, 유지기간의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만족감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개념 자체를 유지기간이 아니라 10에서 15년 정도 앞으로 되돌린다는 리셋의 개념으로 생각해 주셔야 되고, 되돌린 상태에서 다시 노화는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노화를 막을 수는 없으니 시간을 앞으로 당겨드린 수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안면거상 효과가 없다고 하거나 효과가 금방 사라졌다고 하는 분들은 왜 그런 것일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수술 방법적인 문제를 보자면 회복 기간이 좀 더 길더라도 SMAS까지 정확하게 박리해서 하는 안면거상이 피부만 당기는 거상이나 미니 거상보다 효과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개인 조직 특성 차이도 많습니다. 이 조직을 이렇게 꼬집어 보면 굉장히 헐렁하고 잘 처지는 조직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단단하고 잘 안 늘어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피부 타입으로 미리 효과 범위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처짐이 심한 분들이 효과가 더 좋고 오래 유지되는 것처럼 보일 것이고, 약간의 효과를 위해 수술했던 분들은 약간의 차이가 생길 것이기 때문에 전후 차이가 크지 않으면 오래 유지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효과가 좋을 만한 케이스가 따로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얼굴의 볼륨이 너무 과하거나 너무 적지 않고 적당하면서 조직 처짐만 심한 경우가 안면거상 효과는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피부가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분들이 효과면에서는 유리합니다. 팔자주름의 아랫부분과 턱 라인, 목 처짐이 주 타겟이기 때문에 여기에 처짐이 심한 분들이 효과도 더 좋겠죠. 자, 그러면 안면거상의 유지기간이 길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환자분들 측면보다는 의료진 측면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개개인의 특성에 맞춰서 정성껏 수술하는 것이 의사로서 할 수 있는 노력이라고 보겠고요. 모두에게 같은 수술법을 적용하지 않고 한 땀 한 땀 맞춤 양복을 재단하듯이 개인의 얼굴에 맞춰서 안전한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게 수술을 해야겠습니다. 또한 저 같은 경우는 SMAS를 얼마나 박리했는지, 또 얼마나 제거했고 얼마나 접어서 넣었는지 등을 사진과 동영상으로서 기록을 남겨놓고 있고요. 피부 절제량도 사진으로 기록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보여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또 혈종이 고이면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혈종이 고이지 않게 꼼꼼하게 지혈을 하고, 듀오덤 splint법이라고 하는 저만의 특별한 드레싱법으로 혈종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안면거상 수술 후에 환자분께서 주의할 점이 있냐고 이제 질문을 주시면, 수술 직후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혈종이 가장 주의해야 될 부작용인데요. 혈압이 올라가는 행동이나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제일 좋고요. 너무 급작스러운 활동을 하거나 첫날, 둘째 날부터 평소처럼 활발한 활동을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적어도 3일째까지는 조심조심 안정을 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3일 이후부터 일상생활로 차차 돌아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테일러 탁탁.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유지기간에 대해서 불안해하셨던 분들, 또 궁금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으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불안과 궁금증이 해결되시기를 바랍니다. 수술 전에 상담을 통해서 안면거상 효과와 범위를 미리 아시는 것이 만족도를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점, 오늘도 역시 강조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